여러분, 오늘은 좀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마케팅에서 언제나 논란이 되는 키워드는 뭘까요? 바로 과대광고입니다. 난 진정성으로 승부 본다. 뭐 저건 거짓말이잖아. 그렇게까지 과장해서 팔고 싶진 않아요. 이런 말들 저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딱 한 가지 질문이 머릿속에 맴돌아요. 아니, 대기업은 왜 아무도 비난하지 않고 왜 지금까지도 잘 광고를 하고 있지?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과장이라는 건요, 대기업이 가장 잘하고 가장 전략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근데 욕은 누가 먹죠? 보통 우리 같은 작은 셀러, 자영업자, 일 인 창업자들이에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제가 오늘 좋아 보이게 만드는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고 무료로 전자책도 나눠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과대 광고를 진짜 잘하는 고수는 여러분 대기업입니다. 우리 같은 일 인 셀러가 아니에요. 다 우리 같은 일 인 셀러들도 대기업들이 하는 걸 보고서 따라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 뭐가 있어요? 이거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리고 되게 많은 사람들의 로망이잖아요. 자동차계의 애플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테슬라가 광고 문구에 이렇게 썼거든요. 한 번 충전해서 오백이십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와, 엄청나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추울 때 이 도심에서 달리면 몇 킬로로 감소하는지 아세요? 자그마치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절반 넘게 감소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거 국내에서 이렇게 광고했다가 과징금 이십팔억 먹었어요. 주행거리가 거의 두 배 이상 부풀려졌기 때문이에요. 모르셨죠? 그럼 뭐 우리나라라고 좀 다를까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소비자를 속여가지고 영국에서 광고 금지를 당했어요. 그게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우리가 충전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된다 라고 했는데, 어, 실제로 이거를 조사를 해보니까 십팔 분 만에, 어, 불가능했고, 또 고속 충전기, 전용 충전기를 사용했어야 되는데 그 문구도 빠졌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이 십팔 분 만에 충전된다는 이 워딩을 가지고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니까 무려 칠십 퍼센트를 십팔 분 만에 충전할 수 있겠거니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하지만 전용 고속 충전기도 필요했고, 또 그렇게 물리적으로 했을 때도 절대 십팔 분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어, 이런 사례들은 지금 시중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제품들에서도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탈모 샴푸 이런 거 많이 사잖아요. 저도 이런 것들을 쓰고 있고, 근데 이 식약처에서 허용한 문구에 대해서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식약처에서 이런 워딩을 쓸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적혀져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느껴요? 어, 이거 쓰면은 머리 다시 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 처음에 한 번씩은 다 해보셨잖아요. 지금 우리는 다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문구를 처음 본 사람들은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어, 그러면 이 탈모라는 증상, 이 질병에 대해서 조금 나아질 수 있겠거니 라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어, 안 되죠. 안 됩니다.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거의 억만장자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데도 어, 계속 머리카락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만 어떤 천연 성분을 써서 탈모를 가속화시키는 것들을 조금 delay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두피가 보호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모발이 탈락하는 현상을 조금 늦춰줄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작성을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광고라는 건요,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도 기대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화장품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워딩들이 많이 있어요. 뭐 리포좀, 펩타이드 등등 여러 가지 성분표들이 나열되어 있어서 이것만 봤을 때 굉장히 과학적인 논문이 나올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용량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그 전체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극소량이고요. 대신에 효과는 심리적인 만족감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과학적인 느낌을 주면은 심리적 효과를 느끼게끔 됩니다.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기능식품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저도 건강기능식품 많이 먹습니다. 흔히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실제로 그 약이 효과가 있지 않더라도 있는 것처럼 몸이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가 광고 소재를 봤을 때 땡땡 기능성 원료 사용을 한다, 아, 이런 문구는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문구가 실제로 나한테 그런 효과가 있으려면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복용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문구만 보고서 어떤 걸 사요? 믿음을 사는 거죠. 어떤 과학적인 느낌을 주고 심리적인 효과가 있는 것들이 틀림없습니다. 이게 마케팅 이론 중에 그 framing 효과라는 게 있어요. 기대를 만들어내는, 이건 긍정적인 framing 효과죠. 이런 것들은 예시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한 달에 삼만 구천 원짜리다. 아, 이걸 하루로 쪼개면 얼마예요? 한 천삼백 원 정도 되죠. 하루 천삼백 원으로 기분을 바꿔보세요. 이럴 수 있는 거고, 음료수 같은 경우에도 십 그램 정도 되는 거를 이렇게 단위만 바꿔가지고 밀리그램으로 바꿔버리면은 만 밀리그램이 들었다라고 하니까 뭔가 더 풍성해 보이잖아요. 아, 이런 framing 기법을 준 거죠. 자, 근데 여기까지만 들으시면은 어, 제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고객은 좀 바보인 것 같다. 고객은 왜 이렇게 멍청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마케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객은 바보가 아닙니다. 우리는 바보한테 물건을 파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기대에다가 돈을 지불한다는 그 고객의 특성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사실 고객들도 이 탈모 샴푸를 쓸 때 내 탈모가 백 퍼센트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고객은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효과 없다는 거 다 알아요.
하지만 어떤 효과 때문에 사느냐, 나의 의지, 나의 행동 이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돌아올 수 있는 그 기대하고 싶어서 사는 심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탈모가 심해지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면 뭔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기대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쇼핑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쇼핑을 했다는 행위 자체만으로 그 불안감이 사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직접 쓰느냐 마느냐는 두 번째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방치할 수 없으니까 뭐라도 움직였으니까 일단 불안감이 해소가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모두 다 겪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탈모 초기 증상이면 그냥 두는 게 더 찝찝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더라도 뭐 병원이라도 한번 가거나 아니면 친구가 뭐 쓴다는 거 한 번이라도 써야 잠깐이라도 잊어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미 구매의 길로 들어선 겁니다. 어, 저는 이게 바로 마케팅의 어떤 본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말을 하라는 게 아니라 고객의 심리를 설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광고라는 것을 정말 잘했을 때는 이제 아, 이게 나한테 정말 필요한 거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 지금 안 사면 후회할 수도 있어 이렇게 느끼게 해주고, 어떻게든 내가 이걸 납득하고 싶은데 나를 설득해줘, 이런 고객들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연출은요 실력입니다. 어쨌든 마케팅에서 진심만 강조했을 때는 구십구 퍼센트는 지금 눈에 띄지 않고 사라지거든요. 요즘 같은 그 도파민 시대, 숏폼도 범람하고 자기 피알 안 하면은 다 사라지는 시대에서는 까딱 잘못하면은 큰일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 진심이라는 거는 연출이라는 어떤 이 도구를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누가 알아줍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장사를 열심히 하면 사람들이 알아봐 줄까요? 이렇게 맛집이 많고 피알을 할 수 있는 마케팅 채널들도 많은데 굳이 그 가게를 가야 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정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보고 있는 많은 그 미디어들, 특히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그 작가라는 존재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눈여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 프로그램, 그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사실 요즘에는 많이 아시더라고요. 이 생활의 달인이 별명이 주작의 달인이라고 약간 조작을 하는 화들이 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연출을 많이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당진 꽈배기 편인데 어, 좀 무리수 뒀다 뭐 이런 <laughs> 표현들이 많은 그런 회차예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꽈배기가 등장을 하는데 이 꽈배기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당진에서. 근데 문제는 그 꽈배기를 만들 때 이 가리비를 넣습니다. 그리고 가리비를 손으로 일일이 직접 다지고요. 돌나무를 넣고 이걸 이제 같이 이렇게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뭐 옥수수도 넣고 계피도 넣고 막 이것저것 넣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전분이랑 단호박이랑 쌍란 이런 것도 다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고 반죽이 완성이 돼서 꽈배기가 나왔는데 가격이 얼마냐? 단돈 오백 원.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잘 몰랐던 시대에서는 이 티비만 보면은 우와 하고서 저거 먹으러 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마케팅이라는 것을 좀 제대로 알고 싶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 우리 단가를 봤을 때 어, 가리비, 돌나물, 옥수수, 계피, 전분, 구운 단호박, 쌍란 이런 거 다 들어갔는데 꽈배기가 하나에 오백 원이면 이게 단가가 남을까요? 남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방송을 위해서 만들어진 어떤 대본입니다. 연출이에요. 우리 결혼했어요 같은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왜 하냐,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모든 미디어에는 이 작가라는 존재들이 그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올리기 위해서 약간의 무리수일 수는 있지만 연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도 굉장히 큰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사실상 온라인으로 따지면은 우리 같은 셀러나 마케팅 담당자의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 당진 찹쌀 꽈배기집이 망했을까요? 아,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화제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이럴이 되고 사람들이 계속 찾아보고 노이즈 마케팅이 일어날 수 있지만, 나중에 가서 아 그게 프로그램에서 좀 시켜가지고 제가 오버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진짜 열심히 합니다 라고만 해주면 큰 무리 없이 사람들이 계속 오고 물건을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이런 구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조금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좀 안타까운 것들은 일단 뭐 진심 같은 거는 그 알아봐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항상 저한테 하는 말씀이 어, 우리 거가 경쟁사보다 원재료가 더 좋고 더 꼼꼼히 뭔가 포장하고 씨에스도 다 하는데 매출이 왜 낮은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경쟁사는 광고라는 그 영역에서 연출을 잘했기 때문에 그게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사보다 매출이 낮은 이유는 경쟁사 제품이 더 좋아서가 절대 아닙니다. 이 세상에 only one인 제품만 팔렸다면 사람들의 취향이 다 똑같지 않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본 만큼만 이해할 수 있고 그만큼만 가지고 쇼핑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더 좋은 게 있어도 내 눈길을 사로잡은 물건이 있으면 그걸 사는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예요? 팔리는 상품은 좋아서가 아니라 아, 좋아 보이게 했기 때문이고, 경쟁사는 기대를 파는데 우리는 사실에 기반해서 사실만 팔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 고객이 속는 게 아니라 기대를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지금 뭔가 이런 게 마케팅을 양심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러면 절대 저는 매출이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최소한 아, 마케팅과 브랜딩 쪽으로 가려면은 어떤 식으로든 포장을 하셔야 되고, 특히 마케팅 쪽에서 내가 레퍼런스 삼은 기업들이 있다. 그럼 그 기업들이 실제로 정말 아무 광고 안 하고 팔렸을까? 절대 그렇지 않을 거거든요. 옛날에는 훨씬 더 짜치고 직관적이고 B급 마케팅 이런 거 다 하다가 나중에 가서 rebranding 잡아서 고급스럽게 연예인 쓰고 그렇게 이미지를 변화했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레퍼런스 삼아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고 사입하고 판매하면은 안 된다 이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지금 고객 심리를 이해하고 설계하는 게임에 들어섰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최근에 전자책을 하나 썼습니다. 이번에 다룬 내용은 이 전자책에 있는 내용 중에 일부분을 제가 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전자책은 지금 써먹는 매출 전략 백한 가지를 준비를 했고, 월 일억 수강생들, 많은 제 수강생 분들께서 증명한 공식이 있기 때문에 이 전자책의 무료 버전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제 진짜 좀 실전 기술들을 좀 배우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도 유튜브에서 실전 기술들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본문 내용이랑 댓글에 전자책 주소 제가 올려둘 테니까 거기서 신청하시고 꼭 전자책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